국민의힘이 검사의 공소취소를 원천 차단하는 법 개정을 추진합니다. 이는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대통령 사건 공소취소 요구에 대한 대응입니다. 곽규택 의원은 형사소송법 제이백오십오 조 삭제를 골자로 하는 개정안을 발의할 예정입니다. 현행법상 검찰은 명백한 증거 오류나 절차상 하자가 있을 때 일 심 판결 전까지 공소를 취소할 수 있으며 법원은 이를 기각해야 합니다. 국민의힘은 이 규정이 정치적으로 악용될 소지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곽 의원은 검찰의 일방적 공소 취소가 국민적 불신을 증폭시킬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는 항소 포기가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공소 취소로 이어질 것이라며 열두 개 혐의 다섯 개 재판을 모두 없애려는 시도라고 비판했습니다. 정청래 민주당 대표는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 천원 한 장 받은 증거도 없다며 조작 기소 사건은 공소 취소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여야는 이재명 대통령 사건 공소 취소 문제를 놓고 첨예하게 대립 중입니다. 국민의힘은 개정안을 통해 공소 취소 가능성을 차단하고 법원의 판단을 통해 사건을 해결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또한 민주당 주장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려는 목적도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정치권이 사법 절차를 좌지우지하려는 것은 헌정 질서를 흔드는 것이라며 공소 취소 차단은 법치주의 수호라고 강조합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